어, 작업하다 보면 막 이런저런 잡생각이 많이 생겨서 테라스 나가서 바람 좀 쐬고 힐링하면서 생각도 정리하고 한 번씩 들어와요. 저는 예전부터 되게 헤비한 도넛을 좋아해서 올드페리 도넛이랑 타임투 튠이라고 최근에 발견한 도넛 가게인데 거기서 아주 자주 시켜 먹고 있습니다. 배달이 픽업되었다는 알람이 뜨면은 계단에 앉아있다가 내려와서 가져오는 편이에요. 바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좀 쉬는 시간이 생기면 하루 종일 누워서 영화 보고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신발은 무조건 제가 나이키만 신어서 나이키랑 일도 많이 같이 하고, 보통 저는 옷 입거나 그럴 때 신발을 먼저 고르는 편이고, 이 층에 진열을 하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서 제 친구들이나 뭐 손님들 오면 위에서 구경 한 번씩 하고 그런 용도로 쓰고 있어요. 제 작업물들이 거의 캐릭터 베이스들이 많아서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만화나 뭐 게임 같은 어떤 캐릭터들 이제 피규어로 모으거나 배지 같은 거 그런 걸로 모으고 있어요. 힙합을 좋아하고 자주 들어요. 어떻게 보면 비슷한 업계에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인사도 하게 되고 알게 되고 하는데, 그 친구들이랑 막 대화하다 보면 서로 영감을 되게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쿠팡이츠를 제일 많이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주문을 한 다음에 배달하시는 분이 어디까지 왔는지 제가 체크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참을성이 너무 없어서 주문하면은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거든요. 어디까지 왔나? 요즘에 치킨에 꽂혀서 치킨도 많이 먹고 많이 시킬 때는 세네 번 시켜요. 거의 매일 사용하다 보니까 뭐 몇십만 원까지 쓴 적도 있고, 제가 좀 즐겨 쓰는 배달 타이밍이 있거든요. 밥을 시킨 다음에 십오 분 정도 뒤에 커피를 시키면 좀 비슷하게 배달이 와요. 동시에 음식을 받을 수 있게끔 그런 제 팁이 있습니다. 네, 주문을 하기 전에 보통 별점이랑 평점을 좀 보면서 좀 선택을 하는 편이고, 워낙 자주 시키다 보니까 좀 제가 좋아하는 곳들 위주로 해서 제 eats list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일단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되게 절실하게 처음 시작을 했었고 걱정은 할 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아직 제가 계획 중이긴 한데 기존에는 원래 있던 캐릭터를 제가 변형을 시키는 작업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개발했던 캐릭터들 위주로 좀 작업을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의 마이이츠 리스트는 무엇인가요?